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주 시온성교회 황세형 목사입니다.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? 힘들다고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함께 즐겁게 격려하고 사랑하고 운동하면 코로나19 우리가 잘 이겨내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거리두기 하는데 훌라후프는 아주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운동 기쁘게 참여하면서 코로나19 지나갈 거예요. 잘 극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함께 운동합시다. 한일장신대학교 윤영걸 교수님이 저를 지목해서 제가 이 훌라후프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저도 세 분을 지명하려고 합니다. 기독병원의 유선희 경영원장님, 전주대학교의 이재훈 교수님, 엘약품의 박재홍 대표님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